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오랜만에 좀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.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족보행 로봇을 만든 그, 그리고 만들어서 상업화한 최초의 회사입니다. 이 회사가 뭐 카이스트 연구원들이 만들어, 그러니까 모여서 만든 회사로도 유명했고 나름대로 기술력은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었는데, 이 회사가 상장하자마자 삼성전자가 바로 낚아챘죠. 이 년 전에 그 씨이에스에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자신들이 이 대 주주 지분을 확보해서 이 대 주주 올랐다고 발표를 했고, 거기에 뒤늦게 이제 콜옵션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결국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경영권을 인수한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되는데, 이 콜옵션에 대해서는 그 행사가 의무되지 않고, 즉 행사에 대해서 반드시 행사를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. 행사를 안 하면 삼성전자는 그대로 이 대 주주로 남게 되는 것이죠. 근데 행사를 하게 되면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그 기존 최대주주 지분하고 특수관계인들 지분을 다 인수하게 돼서 삼성전자는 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갖게 돼서 최대주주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콜옵션을 진짜 과연 행사하느냐 마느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느냐 마느냐가 되는 것이죠. 지금 보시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 이족보행 로봇뿐만 아니라 협동 로봇 쪽에서도 강, 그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. 이게 이제 이 협동 로봇은 말 그대로 인간과 협동해서 생산 라인에 들어가서 직접 어떤 생산적인 일을 하는 그런 로봇을 말하는데, 인간과 같이 한다는 점에서 협동 로봇이라고 부르죠. 그리고 이족보행 로봇도 이 회사의 가장 큰 강점이기도 합니다. 이족보행 로봇이라는 게 인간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인데, 이 인간과 같은 휴머노이드 모-, 모양을 한 로봇은 인간이 사용하는 모든 도구를 같이 인간과 공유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인간이 살고 있는 생활 그 현장에서 이 로봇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로봇에게 어떤 일을 지시하거나 할 수가 쉽, 있죠. 굉장히 편하게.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려고 하는 게 인간이 사용하던 모든 그 도구와 장비들을 이 로봇도 함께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삼성, 그 삼성전자가 지분을 취득한 이후에 이대주주가 된 후에 처음에는 좀 간을 보고 기다렸다가 그 작년 유월 달부터인가요? 삼성 계열사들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계약을 맺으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<clears throat> 매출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.
대표적으로 삼성 웰스토리 같은 경우는 단체 급식을 하는데 거기서 기름에 튀기는 거나 이런 그 조리 로봇 이런 쪽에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을 도입해서 그 조리 로봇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개발을 하겠다고. 개발을 하면 삼성 웰스토리의 그 단체 급식하는 현장에서 이런 조리 로봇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검증된 조리 로봇들은 다른 지역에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교촌인가요? 거기랑 같이 협약을 맺고 교촌에 그 닭 튀기는 로봇 이거를 납품하고 있는데, 실제로 그러한 이 우리나라에 이제 많은 그 닭 튀기는 집들이 이제 사람들이 닭을 튀기는 게 아니라 이 로봇이 튀기게 되는 날이 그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. 그 삼성 웰스토리뿐만 아니라 삼성의 계열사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개별적인 계약을 맺고 이 <clears throat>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런 로봇 기술을 이용한 생산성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된 이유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있지만 콜옵션을 행사하면 최대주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실적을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경영권이 완전히 넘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적당한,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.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를 삼성 계열사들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술을 도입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까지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. <clears throat> 자, 지난해 삼 분기까지 실적을 보면 이 로봇 분야가 전체 매출액의 칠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 기타 뭐 부품이나 이런 쪽이 나머지 이십삼 퍼센트 정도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삼성 계열사 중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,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모두 스마트 팩토리를 건설하고 있는데 그 스마트 팩토리 안에 물류 로봇이나 협동 로봇 같은 것들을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죠. 이렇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는 매출이 생기는 거고 삼성전자나 삼성 에스디아이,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 팩토리 안에 이런 <clears throat> 그 협동 로봇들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 인건비를 굉장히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. 그 초기에는 자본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대, 그 대기업들만이 이런 스마트 팩토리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. 만들어내고 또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는 반도체 공정 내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을 투입을 하는데 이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사용하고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는 다른 인공지능 로봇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인공지능 업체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지난해 이 실적을 보면 매출 외형은 백삼십육억에서 백오십이억으로 십이 퍼센트 정도 늘었지만 영업손실과 당기순손실은 대규모로 발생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대규모로 발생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전환사채의 주식 전환이나 <clears throat> 이런 쪽에서 발생하는 그 회계적인 손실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이거는 이벤트적으로 한번 발생하는 겁니다.
이벤트적으로 한 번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작년 실적으로 다 끝난 겁니다. 올해까지 이어지지 않는 손실이에요. 이 말뜻은 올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실적이 확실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보시게 되면 작년 삼, 삼월 달까지 해서 이 전환, 그러니까 전환 사채에 대한 전환권 행사가 꽤 상당히 이루어졌고, 지금 미전환 사채 잔액은 이십팔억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근데 다만 문제는 전환가액이 만 구천 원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하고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죠. 지금 거의 한 십칠만 원 정도인데 한 주에 만 구천 원이면 여기서 전환가 전환을 하게 되면 또 전환 그 이 손실이, 그러니까 회계상 손실이 꽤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지난해 구월 삼십일까지 해서 이 최대주주를 보게 되면 아직까지 삼성전자는 이 대 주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지금 현재 최대주 오준호 사장하고 그 대표하고 그, 그 특수관계인들, 이 사람들이 전체 팔백오십일만 주 사십사 점 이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이 팔백오십일만 주에 대해서 콜옵션을 갖고 있습니다. 이거는 그 처음 이 지분인수 계약을 맺을 때 이 팔백오십오만 주에 대해서 콜옵션의 대상 주식수라고 정의를 내렸고, 다만 콜옵션을 행사할 의무를 부담하지 않습니다라고 딱 되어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콜옵션을 행사할지 말지는 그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의 어떤 경영 판단에 달려 있는 거죠. 이건 반드시 뭐 콜옵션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안 붙어 있는 겁니다. 네. 자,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협동 로봇이 사용되는 그 사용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거는 삼성전자의 영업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도 있는데, 요번에 케이에프 이십일 공정자동화 분야에서, 즉 한국 항공우주산업 이쪽에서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을 생산하는데 그 생산 라인에 이 협동 로봇을 사용하겠다고 계약을 맺었고, 계약 규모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사십일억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작년 이 회사의 매출액을 생각해 보면 꽤 큰 분야인 건 사실입니다. 네. 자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에 인수되고 나서 주가는 꽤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이천이십삼 년 내내 지금 주가가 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는 주가 상승폭이 이제 꺾여서 횡보를 하고 있고, 이거는 이제 그 콜옵션에 대한 언제 콜옵션 행사할 것이냐에 대한 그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이 삼성전자의 이대주주가 올라오면서 삼성전자가 시너지를 내는 게 그 적극적으로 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일감을 몰아주다든가 하는 거를 아직까지는 하지는 않고 있어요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매출액 자체가 얼마 되지 않은 거, 백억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작년에 그 상장을 한 두산 로보틱스랑 비교해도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매출은 너무 적은 거죠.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직까지는 이 협동 로봇이나 이런 분야에서 실제로 투입할 수 있는 시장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좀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을 이제 <clears throat> 삼성전자 쪽에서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든 개선을 빨리 해야죠. 그래야 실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냥 삼성 계열사라고 그냥 막 맡길 수 없는 게 이 레인, 레인보우 로봇이 만드는 협동 로봇이 특정한 이 공장이나 생산 라인에 딱 그 커스터마이징 돼 있는 그런 로봇이었기 때문에 그 건건이 그 고객사에 맞춰서 어느 정도 개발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야만 거기에 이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을 투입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<clears throat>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장기적으로 삼성전자의 뒷받침을 받으면서 두산 로보틱스와 함께 국내에서 또 해외까지 생각하는 그 협동 로봇의 이 뭐랄까요, 경쟁 구도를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그 여전히 그 두산 로보틱스가 훨씬 더 앞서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대감만 갖고 있는 상황이죠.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거라고 하도 설레발을 치고 있지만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 콜옵션에 대한 부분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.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콜옵션을 행사하지 않으면 삼성전자는 영원히 이대주주로 남게 돼 있어요. 그것도 <clears throat> 영원히는 아니죠. 오 년인가의 콜옵션 행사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그걸 행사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삼성전자가 긴 기간을 두고 이 인수를 하는 것은 나름대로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성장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뭔가 좀 그 생각이 따로 있는 것 같긴 해요. 삼성전자에서. 왜냐면 이렇게까지 긴 기간을 두고 그 몇백억 안 되는 회사를 인수하는데 시간을 들일 이유가 그렇게 없어 보이는데, 그렇다고 옛날처럼 이 재벌이 중소기업들, 벤처기업들 인수해서 그 문어발식으로 사업 확장을 한다는 비난을 듣는 시대도 아니고, 그 참 그 삼성전자가 이렇게 시간을 끄는 이유가 따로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<clears throat> 이 로봇 분야는 성장성이 크기 때문에 오너 일가가 직접 그 이 로봇 회사에 대한 지분을 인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 정의선 회장의 직접 이천억이라는 사재를 털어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직접 취득을 했기 때문에 그 이런 부분은 향후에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미국 증시에 상장, 나스닥이나 상장을 하게 되면 상당한 그 시세 차익을 누리게 되는 거죠.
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도 뭐 그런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좀 <clears throat> 의구심이 들고, 물론 삼성전자가 굉장히 그 불법 경영권 승계 때문에 이재용 회장이 감옥도 갔다 오고 좀 이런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다는 건 그 익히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콜옵션 이 조항도 육 년인가 오 년인가 길게 설정이 돼 있고 일반적이지 않은 엠앤에이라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는 너무 큰 환상을 갖지 않는 게 좋아요. 항상 얘기하지만 이 삼성전자의 어떤 경영 판단에 따라서 결과가 확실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할 부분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